안녕하세요. 은퇴 후 행복한 삶을 위해 미국 주식을 연구하고 투자하는 요셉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구독자분께서 리뷰를 요청하신 고배당 씨이에프 펀드인 유에스에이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분기 배당 펀드이고 현재 기준 배당 수익률이 구 점 팔 퍼센트에 이릅니다. 제가 제목을 에스씨에이치디의 대안이 될 수 있는 펀드라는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안정적인 은퇴를 꿈꾸시는 많은 분들이 에스씨에이치디에 투자를 하고 계시고 저도 하고 있는데요. 에스씨에이치디는 좋은 펀드이지만 에스씨에이치디에 올인을 하는 것보다는 좀 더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게 좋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은퇴자들에게 지금 소개해드리는 펀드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에스씨에이치디와 유에스에이는 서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비교해보면서 투자 대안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와 유에스에이 과거 성과도 같이 비교해 보겠습니다. 과거 성과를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유에스에이의 기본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유에스에이는 제가 소개해드린 피디아이, 지오에프, 아이지알 같이 이티에프가 아닌 폐쇄형 펀드입니다. 이제까지 제가 소개해드렸던 씨이에프 펀드의 대부분은 채권형 펀드입니다. 아이지알과 같은 리츠에 투자하는 펀드나 에이치지엘비는 multi-asset 펀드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유에스에이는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순수 주식형 펀드입니다. ticker명을 유에스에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미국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운용사는 알프스 어드바이저입니다. 그런데 운용 형태가 좀 특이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운영을 했으니 운용 이력이 거의 삼십 년에 가깝습니다. 운용 규모도 십구억 달러입니다. 참고로 에스씨에이치디의 운용 규모는 오백오십억 달러입니다. 에스씨에이치디와 같은 거대 이티에프와 비교할 수 없는 규모이지만 삼십 년에 가까운 운용 경력과 십구억 달러의 운용 규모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씨이에프 펀드의 특성이지만 이티에프 펀드보다는 수수료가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일 퍼센트의 수수료는 다른 씨이에프보다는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오히려 많이 낮은 수준입니다. 물론 이티에프와 비교하면 많이 높은 수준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배당성장 이티에프인 피이와이의 경우 영 점 오이 퍼센트입니다. 피이와이의 두 배 정도 되는 수수료입니다. 펀드 수수료에 대해서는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다른 펀드 소개하는 영상에서 수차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다시 말씀드립니다.
펀드 수수료는 배당금이나 매매 금액에 영향을 주지 않고 펀드에서 비용으로 나갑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이를 설명하는 내용이 있는 다른 펀드 소개하는 영상을 상단 링크에 걸어 놓겠습니다. 수수료에 대한 설명을 상단 링크의 영상을 참조해주세요. 배당 주기는 분기 배당이고 현재 배당 수익률은 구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 배당에 대해서는 뒤에서 자세하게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회사 홈페이지에서 발췌한 펀드에 대한 설명과 구조입니다. 유에스에이의 특이한 점은 다섯 개의 기관의 다섯 명의 펀드 매니저가 각자의 영역에서 독립적으로 펀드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펀드의 육십 퍼센트는 가치 투자를 하고 사십 퍼센트는 성장주에 투자를 합니다. 가치 투자의 경우에는 우량주 투자, 저평가주 투자, turnaround 투자 등으로 나눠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성장주 투자의 경우에는 지속적인 장기 성장주와 고속 성장주 등으로 나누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한 회사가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각기 자신의 투자에 장점을 가진 영역을 나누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형태의 투자는 상당히 특이한 형태인 것 같습니다. 이런 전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다변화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종목과 섹터를 살펴보면 우리가 흔히 아는 성장주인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도 보유하고 있고 가치주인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바 있는데요. 저평가된 가치주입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개해드린 영상의 링크를 상단에 걸어놓겠습니다. 섹터도 어느 한쪽에 편중되지 않고 골고루 포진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종목들이 잘 분산 투자되어 있습니다. 현재 십이 개월 과거 지급 배당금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구 점 팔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분기 배당입니다. 월배당이 아닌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요사이 월배당 펀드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러한 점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워낙 오래된 펀드이다 보니 이런 점은 요즘 트렌드를 쫓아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십 년 배당 지급 기록을 보면 일정하지 않습니다. 줄었다 늘었다 꾸준한 배당을 하지 않았습니다. 펀드의 분배 원칙은 매분기 엔에이브이의 이 점 오 퍼센트를 분배하는 것이 원칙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배당금의 원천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배당금과 매매차익입니다. 그리고 매매차익과 배당금으로 분배금이 충당이 안 될 수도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배당금 지급을 위해 알오씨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일 년에 펀드 순자산의 십 퍼센트를 떼어서 분배금으로 준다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금이 일정치 않습니다. 펀드가 성과를 잘 낸다면 배당금이 올라가고 그렇지 못하면 배당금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도 펀드가 삼십 년 가까운 기간 동안 검증받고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펀드이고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과거의 데이터도 나쁘지 않습니다. 배당금을 포함한 십 년 총수익을 전체 시장을 추종하는 브이오와 그리고 배당 성장주로 유명한 에스씨에이치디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십 년 총수익을 보면 에스씨에이치디보다는 조금 앞서 있고 전체 시장 지수인 브이오보다는 수익률이 낮습니다. 시장 수익률 곡선을 보시면 유에스에이가 전체 시장을 앞섰던 적도 있고 따라가지 못한 적도 있습니다. 결국 장기적으로 사람이 투자하는 펀드가 시장을 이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최근 일 년 총 수익을 비교해보면 시장 지수보다는 못한 성적이고 에스씨에이치디보다는 육 퍼센트 정도 앞서 있습니다. 아무래도 유에스에이는 에스씨에이치디는 없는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과 같은 기술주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에스씨에이치디보다 나은 성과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다만 가치주 비중도 꽤 높기 때문에 시장 지수를 따라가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배당금을 뺀 가격 변동을 보시면 좀 다른 그림이 나옵니다. 십 년 가격 변동 차트입니다. 십 년 동안 브이오가 백팔십 퍼센트 상승하는 동안 유에스에이는 십일 점 구이 퍼센트 오르는데 그쳤습니다. 그 이유는 매년 펀드 자산의 십 퍼센트를 배당금으로 나눠주기 때문입니다. 배당금을 나눠주는 만큼 순자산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주가 상승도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점은 유에스에이가 브이오 그리고 에스씨에이치디와 차이가 극명하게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시점에 유에스에이 투자의 장단점은 명확합니다. 장점은 십 퍼센트 가까운 배당을 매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주가 상승의 혜택을 어느 정도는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 상승을 배당으로 많이 받아가기 때문에 주가 상승의 혜택은 제한적입니다. 이건 어쩌면 커버드콜 펀드와 비슷합니다. 물론 커버드콜 펀드와는 운용 방법이 다릅니다. 참고로 대표 커버드콜 이티에프인 제이이피아이와 일 년 총 수익을 비교해보면 제이이피아이는 십일 점 육사 퍼센트이고 유에스에이는 십칠 점 팔육 퍼센트입니다. 제이이피아이보다 일 년 총 수익률은 유에스에이가 앞서 있습니다. 물론 수익률은 언제든지 뒤집어질 수 있는 게 펀드의 세계입니다. 과거의 수익률은 과거의 수익률일 뿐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유에스에이 장점은 배당이고 배당에 있어서는 에스씨에이치디나 브이오보다 앞서 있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 투자했을 때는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사이의 배당을 받는 것과 비교하면 세 배 정도 높습니다. 브이오에 투자했을 때는 일 퍼센트 정도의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미 은퇴해서 현금 흐름이 필요한 투자자 혹은 당장 은퇴가 목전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에스씨에이치디보다 유에스에이가 더 좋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억을 투자해서 유에스에이에서 받을 수 있는 배당금이 약 일 년에 오천만 원이라면 에스씨에이치디는 삼 점 오 퍼센트 기준이라면 일 년에 천칠백만 원 정도입니다. 물론 에스씨에이치디는 배당이 매년 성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씨에이치디의 배당 성장을 기다릴 수 있는 투자자는 에스씨에이치디에 투자하는 것이 맞습니다. 혹은 지금 당장 배당금이 필요 없는 투자자라면 브이오에 투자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요즘처럼 수많은 커버드콜 고배당 펀드가 많이 나오는 지금은 유에스에이는 조금 구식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래도 현금 흐름이 중요한 은퇴자들에게는 효용이 있는 펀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배당도 높고 주가 상승도 하는 그런 펀드였으면 더 좋겠지만 그런 도깨비 방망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어야 하는 그런 것이 투자의 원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응원의 댓글은 계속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유튜브의 슈퍼땡스 기능으로 영상 제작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의 목적은 특정 종목의 매수나 매도 추천이 아닌 참고 정보 제공이 목적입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하에 직접 하셔야 합니다.